커피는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커피를 마시니 집중도 잘 되고 입안도 깔끔해지는 것 같아 마시는데 커피로 인해 손이 떨리고 가슴이 쿵 내려앉는다거나 왠지 모를 두통이 있으셨나요? 암보다 무서운 게 혈관질환인 거 아시죠? 실제로 정신집중을 위해 마시던 커피로 인해 부정맥으로 심정지 사망하는 분도 계십니다. 위염, 역류성 식도염으로 진단받으면 가장 먼저 끊으라고 하는 것 중 하나가 커피라는 거 아실 텐데요. 미성년자들에게도 커피, 술을 못 먹게 하는데요. 이건 분명 커피, 술이 아이들에게 좋지 않다는 거겠죠. 그렇다면 어른들에겐 좋을까요? 하루 한 잔 술은 약이다라는 말도 공공연한 말도 있지만 암 환자에게 하루 한 잔은 약이니까 마셔도 돼 하는 분이 과연 계실까요? 암 환자한테 가장 먼저 먹지 말라는 게 커피예요. 술이 좋은 게 아니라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상식인데요. 그렇다면 미성년자에게 먹지 못하게 했던 또 다른 하나, 커피. 커피는 어떨까요? 1970년대까지만 해도 담배는 발암물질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연구 끝에 담배는 발암물질로 판명났는데요. 그렇다면 몇 년 후엔 커피는 어떻게 나올까요? 내성 생긴다는 말 아시죠? 커피도 마시면 뇌에서 반응했던 반응이 점점 무뎌집니다. 이전보다 더 큰 자극을 원하게 되죠. 한 실험 결과 커피를 마실수록 도파민 수용체가 반응하지 않는 결과를 나타냈는데요. 이 결과 드려놨습니다. 나는 커피 마셔도 잘자 하는 분들이 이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미 그 정도로는 도파민 수용체가 반응하지 않게 둔해진 거죠. 뇌 안에서 도파민이 과활성화되어 인지 기능상의 비효가 나타났습니다. 어제 일이 기억이 나면서도 이게 어제가 맞았나? 그전이었나? 이러면서 가물가물한 거죠. 중독 성향이 강한 물질은 조절하는 게 쉽지 않아요. 눈앞에서 완전 치워버려 유혹거리가 없어야 해요. 내가 의지로 조절하는 건 너무 어렵습니다. 담배도 조금씩 줄인다고 하는 사람은 못 끊죠. 마찬가지예요. 한약사 조승우님의 완전배출 책 내용에 의사분들의 이야기, 저의 체험담을 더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볼게요. 요즘 갑상선 암은 착한 암이라고 부를 만큼 흔한 암이 되었는데요. 갑상선암, 갑상선 관련 기능 질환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요즘은 아침에 식후에 커피를 마시는 것이 자연스럽게 되었습니다. 하루 두세 잔은 기본인데요. 이렇게 먹으면 이미 치사량입니다. 두통, 불면, 가슴 통증, 손떨림, 각종 호르몬계 질환, 환각 증상, 나아가 암까지. 저도 20대 초반까진 커피를 마셨는데요. 위염, 역류성 식도염으로 진단받고 커피, 탄산, 튀긴 음식 등을 끊으라는 얘기를 듣고 끊었습니다. 그렇게 커피를 끊고 1년이 지나자 카페인에 민감해져 커피를 못 마시게 되었는데요. 커피 향만 맡아도 두통이 오고 별 생각 없이 아메리카노를 마셨던 날은 환각 증상까지 오는 걸 경험한 뒤 커피에 환각 증상을 일으키는 물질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조승우 한의사님은 커피를 끊으며 아픈 원인이 커피 때문이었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하시며 커피가 폐암을 갖고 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딘가 아프시다면 커피부터 끊어보세요. 건강 유튜버라고 하면서 믹스커피 프림이 코코넛 오일에서 오는 거다, 칼로리 영양소 등등 하는 말에 헷갈리시나요? 그렇다면 생각해보세요. 어떤 의사도 믹스커피는 더 이상 권하지 않습니다. 믹스커피는 경화유지라는 걸 쓰는데 하루 한 잔만 마시라는 건 카페인 때문에 나온 건데 그 외에 물질이 엄청난 작용을 합니다. 뇌세포를 파괴합니다. 알츠하이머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베타밀로이드가 단백질 변성된 물질이 커피에서 나오는데 여기에 설탕, 프림까지 더해 가열하고 여기에 차갑게 먹는다고 얼음까지 넣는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입니다. 완전 배출의 저자 조승우 한의사님은 커피는 음료가 아니라 독이다. 수년 내 반드시 발암물질로 지정될 수밖에 없는 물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까지 싶으신가요? 태워서 까맣게 되면 암 걸린다고 안 먹죠? 별 신경 안 쓰시는 분은 그거 먹는다고 안 죽어 한 트럭 먹어야 된대 하며 드시죠. 그렇게 드시는 분들 암진단 받았는데도 탄 음식 드실 수 있으실까요? 음식을 태우면 벤조피렌이라는 발암물질이 나오는데요. 이 커피를 어떻게 만듭니까? 콩을 태운 거죠. 원두라고 부르는 이 커피가 시커멀 때까지 콩을 그라인딩해서 로스팅 끝난 걸 갈아서 먹는 거잖아요. 커피는 개봉하면 금방 상한다는 말 들어보셨죠? 개봉하는 순간 산화, 즉 썩습니다. 단백질 변성물질, 아크릴아마이드, 벤조피렌의 농약물질까지 이렇게 안 좋으니까 유럽은 0.4 ppm 이하로 나오게 하라고 정해놨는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낮추면 다 걸리니까 0.8 ppm으로 규제를 해놨습니다. 이런 규제가 있는지 알고 계셨나요? 그럼 규제 안에 있으면 괜찮냐고요? 규제가 있다는 자체가 위험하다는 거예요. 너 독 10방울 마시면 죽으니까 4방울까지만 마셔 이런 거죠. 근데 커피를 하루에 한 잔만 마시나요? 그것도 요즘은 점점 큰 잔으로 마시죠. 또 우리가 커피에서만 이런 물질을 먹는 게 아니에요. 술, 담배, 커피, 탄산, 튀긴 음식, 과자, 가공식품 이런 것만 안 먹어도 몸이 좋아지는데요. 요새는 환자들도 그냥 먹어요. 먹어도 의사, 간호사들이 말 안 한다고요? 아무리 말해도 안 듣고 암 수술하고도 담배를 피니까 본인 몸인데 선생님들도 힘드니까 말 못하죠. 커피 없으면 못 살아 하시는 분은 2주만이라도 끊어보세요. 이것도 안 된다. 그럼 중독입니다. 나는 그냥 마시고 암 걸릴래 하시는 분들은 아이스보다는 따뜻한 커피로 하루 한 잔만 드세요. 얼주가 안 됩니다. 혹시 나는 카페인에 민감해서 디카페인 마셔 했던 분, 디카페인은 공정과정이 더 들어간 거라는 거 생각해 보셨나요? 공정과정이 더 들어갔다면 혹시 맞습니다. 가공이 될수록 좋지 않습니다. 쉽게 매니큐어 지울 때 쓰는 아세톤을 용매로 쓰는데 이게 문제가 되니 스타벅스에서는 우리는 이산화탄소로 분리한다라고 했지만 화학 변성이 들어가는 거고 안 그래도 안 좋은 거 수출해야 하니 농약치고 방부제 쓰고 곰팡이의 독소까지 이걸 또 태우고 갈고 압축하고 산화시키고 듣기만 해도 안 좋은 게 느껴지시죠? 아프신 분들, 뇌혈관 질환, 만성질환, 만성두통, 변비, 비염, 아토피 있으신 분들 커피 꼭 끊어보세요. 그리고 요즘 20대, 30대 불면 아님으로 치료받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런 분들도 약, 영양제 챙기기 전에 커피 먼저 끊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식후에 뭔가 마시지 않으면 허전하다면 커피 대신 보리차, 쌍화차 등을 드셔보세요. 같은 마시는 행위를 하기에 뇌를 좀 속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주변에서 커피를 권하지 않도록 건강상의 이유로 커피를 마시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도 좋습니다. 구구절절 말하기 힘든다면 위가 안 좋아서 커피를 마시지 않는다고 하면 다들 그 정도의 상식은 있을 테니 주변의 권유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 거예요. 상식이 없던 사람이라면 여러분의 말을 통해 알게 되겠네요. 저는 주변에서 커피를 마시면 향은 너무 좋아서 한때 디카페인 커피를 마셨었는데요. 디카페인 커피가 더 안 좋다는 걸 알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역시 가공해서 좋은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함께 건강해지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임신을 준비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커피를 마시며 생겼던 부작용 증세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각성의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건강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